안녕하세요, 젠틀맨즈클럽 구독자 여러분, 태열입니다. <laughs> 제 채널에서 유독 올릴 때마다 반응이 좋은 컨텐츠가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남자가 꼭 입어봐야 할 뭐뭐뭐 몇 가지, 이런 류의 콘텐츠들인데, 근데 또 이런 류의 영상들 중에서도 특히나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던 콘텐츠가 하필 또 바지 콘텐츠예요. 바로 이전에 업데이트했었던 데님 관련 콘텐츠인데, 근데 또 마침 바지 입기 참 좋은 시즌, 봄 시즌이 돌아왔죠. <laughs> 그래서 오늘은 데님은 이미 이전 영상에서 한번 다루었으니 데님을 제외한 팬츠들 중 제가 생각하는 30~40대 남자가 꼭 한번 입어봐야 할 팬츠 5가지를 이번 영상에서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해보려 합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소개드리는 모든 제품들은 한번 사면 평생 입을 수 있는, 그리고 서두에 이야기했듯 남자의 바지는 이거면 충분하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는 만큼 너무 가성비를 고려하기보다는 이 품목들만큼은 여유가 되신다면 좀 투자를 하셔서 최소한 10만원 초중반대 이상의 제대로 된 제품 하나를 오랜 시간 소장하고 입으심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이제 서론은 이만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저는 trouser라는 표현을 쓰지만 통상적으로는 많이들 슬랙스라고 부르는 제품입니다. 아무튼 이 trouser 중에서는 이 네이비 컬러와 그레이 컬러의 trouser를 여러분들께 한번 추천해 드려보려 하고요. 개인적으로 뭐랄까 슬랙스 중에서는 남자가 소장해야 할 가장 기본이 되는 두 가지 컬러를 뽑으라면 저는 이 네이비와 그레이 컬러를 단 1초의 망설임도 없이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다만 보통은 다양한 상황 속에서 좀 전천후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많은 분들이 블랙 슬랙스를 하나 소장하고 착용하고 계시지 않으실까 예상이 되는데, 실제로 저도 꽤 오래전에는 그러기도 했고요. <laughs> 근데 다만 점점 나이가 들고 옷을 입어보면 볼수록 확신이 생기는 건 그 블랙이라는 컬러는 점점 어려운 컬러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반면에 이 네이비와 그레이 컬러의 경우는 다양한 컬러 조합 그리고 아이템 간의 조합 등 모든 부분을 고려하였을 때 coordination 활용도는 물론이고 TPO적인 측면에서도 다채로운 장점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네이비 그리고 그레이 슬랙스의 경우는 이처럼 턱 라인이 잡혀있는 제품과 턱 라인이 잡혀있지 않은 기본 슬랙스 제품 두 가지를 컬러별로 모두 소장 중인데, 사실 두 제품 모두 캐주얼한 연출부터 조금은 포멀한 연출까지 모두 소화가 가능한 제품이라 생각하고 있는 편이긴 하지만, 일상 속에서 좀 더 전천후적으로 활용하거나 조금이라도 캐주얼한 무드가 녹아있는 스타일링을 할 때에는 그래도 기본 슬랙스를 좀 더 많이 활용하게 되는 것 같고, 반대로 좀 더 클래식하고 포멀한 멋을 듬뿍 보여주는 나 꾸몄어요 라고 하고 싶을 때는 이 투턱 슬랙스를 활용하는 편인 것 같아서 저처럼 좀 일상 속에서 포멀한 연출도 그리고 캐주얼한 연출도 좀 다채롭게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이 네이비 그리고 그레이 슬랙스만큼은 기본 제품과 턱 라인이 잡혀있는 두 가지 제품을 모두 소장하고 계시면 좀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슬랙스 제품을 고르실 때에는 이왕이면 개인적으로는 이 미디 기장이 좀 여유 있는, 그리고 핏 타입의 경우도 스트레이트 혹은 레귤러와 같은 제품을 구매하시면 좀 더 일상 속에서 폭넓게 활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되오니 이 점 또한 꼭 참고 부탁드립니다. <laughs> 이어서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보여드리는 이 chino 팬츠 제품인데, 제 영상을 오랜 시간 봐오셨던 분들이라면 잘 아시겠지만 저는 이 chino 팬츠의 경우 사실상 존재하는 모든 컬러들을 좋아하고 일상 속에서 자주 착용하고 있는 만큼 수많은 chino 팬츠 컬러 중 어떤 컬러를 꼽아 추천드려야 할까, 카키, 올리브, 네이비 중 고심에 고심에 고심을 하다가 결국 고른 컬러는 바로 카키 그리고 네이비 컬러 두 가지 제품을 골랐습니다. 어쩌다 보니 이 올리브 컬러를 제외한 이유는 이 chino 팬츠 다음에 소개해드릴 제품에서 이야기를 드릴 예정이오니 영상 꼭 끝까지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모쪼록 이 chino 팬츠의 경우 가장 기본이 되는 컬러 두 가지를 뽑으라면 당연히 1순위로는 이 카키 컬러의 제품을, 그 다음 2순위로는 네이비, 그리고 비록 마지막 고민에서 제외되긴 했지만 올리브 컬러를 이야기하고 싶은데, 이유가 앞서 소개드린 슬랙스와 마찬가지로 다양한 컬러 조합 그리고 아이템 간의 조합 등 모든 부분을 고려하였을 때 coordination 활용도는 물론이고 TPO적인 측면에서도 활용도가 무궁무진하다는 이유입니다. chino 팬츠야 뭐 일상 속에서의 캐주얼한 연출은 뭐 당연히 너무 좋죠. 그와 함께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American traditional, 즉 아이비룩이나 프레피룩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미 잘 알고 계시겠지만, 반대로 이런 류의 스타일에 대해서 좀 생소하신 분들은 생각보다 대다수의 많은 분들이 이 chino 팬츠를 활용함에 있어 조금은 격식을 차린 무드와는 좀 괴리감이 있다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정통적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 traditional 스타일에 있어 가장 대표적인 형태의 조합이 셔츠와 함께 regimental tie를 착용 후 블레이저와 이 chino 팬츠를 입는 조합입니다. 그런 이유로 이 chino 팬츠라는 아이템은 캐주얼 그리고 뭐 비즈니스 캐주얼, 좀 더 나아가서는 조금은 포멀하고 클래식한 연출까지도 폭넓게 활용 가능한, 사실상 어떤 상황 속에서도 착용 가능한 남자 팬츠 중에서는 그 누가 뭐래도 근본 중에 근본 아이템이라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품을 고르실 때에는 앞전에 소개드린 슬랙스와 같이 이 미디 기장이 조금 여유있는 제품을 핏타입의 경우도 스트레이트 혹은 레귤러 형태의 제품을 구매하신다면 좀 더 일상 속에서 다양한 코디로 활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되오니 이 점 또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마지막 세 번째로 소개해볼 제품은 바로 보여드리는 밀리터리 팬츠입니다. 제가 이전에 chino 팬츠를 소개하면서 올리브 컬러 chino 팬츠를 제외한 이유가 바로 이 세 번째 제품 때문이라 말씀을 드렸는데, 제품 보시니까 왜 그랬는지 딱 아시겠죠? <laughs> 사실 저는 일상 속에서 올리브 chino 팬츠를 굉장히 자주 착용하는 편이긴 하지만 두 아이템이 분명 겹치는 느낌이 있고 SS 시즌의 특성상 가벼운 아우터 한 개 혹은 특별한 액세서리 활용 없이 상의 단일 아이템으로 스타일링이 잦은 만큼 뭔가 룩에 잔잔한 포인트를 주기 어려움이 있다 저는 생각하는데, 그럴 때 이 밀리터리 팬츠를 착용하는 것만으로도 룩에 확실한 포인트를 더할 수 있다 생각해 그런 이유로 올리브 chino 팬츠와 이 밀리터리 팬츠가 어차피 겹치는 포지션이라면 적어도 SS 시즌만큼은 둘 중 하나를 골라야 한다면 개인적으로 이 밀리터리 팬츠가 조금 더 나은 선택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였습니다. 밀리터리 팬츠라 해서 뭐랄까 코디시 어렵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하실 수 있겠지만 생각보다 입어보시면 와닿을 부분이긴 하지만 아주 오랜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온 제품이니만큼 다양한 아이템들과의 넓은 코디 범용성을 자랑하는 제품이라 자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서 소개드린 슬랙스 그리고 chino 팬츠와 마찬가지로 캐주얼한 연출은 물론이고 조금은 클래식하고 포멀한 연출까지 조금 더 나가면 군복으로 쓰였던 제품이니만큼 밀리터리 룩까지 전천후적으로 활용 가능한 제품이니 아직 이 밀리터리 팬츠를 경험해보지 못하셨다면 이번 기회에 꼭 한번 경험을 해보셨으면 하는 바람이고, 마지막으로 제품을 고르실 때는 그냥 아무렇게나 혹은 굉장히 트렌디하게 디자인된 카고 팬츠보다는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린 제품은 저희가 전개 중인 브랜드 리넥츠에서 M43 팬츠라는 이름을 가진 오리지널 제품을 복각한 제품인데, 이와 같은 M51, M65 혹은 이제는 많은 대중들에게 익숙해진 아이템인 fatigue 팬츠 등과 같은 아주 오래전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온 검증된 디자인의 오리지널 제품이나 혹은 오리지널 형태를 크게 해치지 않고 잘 복원한 복각 제품 구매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유는 사실 좀 주관적인 의견이지만 밀리터리에서 기반이 된 제품이니만큼 뭐랄까 그 특유의 originality를 너무 해쳤거나 너무 트렌디한 요소가 강한 제품의 경우는 제가 느끼기엔 굉장히 애매한 그런 느낌도 들고 오랜 시간 소장하면서 착용하기엔 좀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자, 모쪼록 이렇게 해서 제가 생각하는 30, 40대 남자가 꼭 한번 입어봐야 할 팬츠 5개를 소개해보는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할 건데요. 이번 영상이 어떤 바지를 사고 입어야 할까라는 고민을 늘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 혹시라도 보게 되셨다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욱 좋은 콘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